완벽한 자소서, 정말 베스트 자소서는 세 가지 요건을 갖고 있습니다. 그 첫 번째가 아이덴티티예요. 예. 유에프오 같은 자소서 쓰시면 안 돼요. 정체불명 자소서가 아니라 정체성이 분명히 드러나는 자소서를 써야 됩니다. 자, 정체를 알기 위해서 자기소개서를 읽는 거예요. 우리가 어떤 사람인 걸 알기 위해서. 근데 정체가 불명하다면 그 자기소개서는 의미 없는 자소서가 됩니다. 여러분들이 누구인가를 명확히 보여주는 자소서가 되셔야 되고요. 두 번째는 프레임이에요. 프레임. 자기소개서 역시 이 틀이 빠져버리면 예, 군데군데 듬성듬성 이빨 빠진 예, 것밖에 되질 않습니다. 세 번째, 완벽한 자소서를 만들기 위한 세 번째 요건은 표현력이에요. 근데 많은 입사 지원자들이 더 중요한 일 번, 그리고 중요한 이 번이 아니라 삼 번에 목말라해요. 본인이 누구인지에 대한 정확한 아이덴티티가 없이 표현을 해봤자 의미가 없어요. 프레임 없이 표현하면요, 헷갈릴 뿐이에요. 정체성, 프레임, 표현력 삼박자를 고루 갖춘 자소서를 쓸 수 있어야 우리가 완벽한 자소서, 베스트 자소서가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